아무리 추워져도 걱정하지 마세요. 평소에 내시던 난방비 앞으로 절반만 내시면 됩니다.
추위에 덜덜 떨면서 난방비가 무서워 아낀다고 해도 매월 몇십만 원씩 드는 난방비. 이제는 난방비 걱정 없이 따뜻한 겨울 나시면 됩니다. 평소에 내시던 난방비 절반이면 충분합니다.
틈가드만의 장점이 있나요?
지금까지 어떠한 제품도 이렇게 성능이 좋은 제품은 없었습니다. 에너지 절약, 난방비 절반 이하 절감, 소음 차단, 외부 소음 완벽 차단, 벌레 차단, 방충망으로 막기 힘든 기어다니는 벌레까지 100% 차단, 미세먼지 차단, 황사 꽃가루 미세먼지까지 결로 방지, 외부 창공기 유입을 막아 창문 결로 예방, 창문 개폐 유지, 설치 후에도 편하게 여닫기, 깔끔한 외관 최고의 시스템 인테리어 창으로 변신.
신뢰할 수 있는 근거가 있나요?
전국 3천여 세대 시공하여 찬사를 받고 있는 제품, 발명 특허, 디자인 특허, 상표 등록까지 등록 완료, 세계 여성발명대회에서 금상, 은상, 수상, 국가공인 기관 시험에서 기밀 4등급 창호가 틈가드 설치 후 1등급으로 향상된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우리 집 창문에도 설치할 수 있나요? 방법이 궁금해요.
미닫이 창문은 크기가 모두 제각각 다릅니다. 고객님 창문에 딱 맞게 전문 기술자가 상, 하, 좌, 우 모든 틈을 완벽하게 기밀 시공해 드립니다.
시공 비용은 얼마나 하나요?
시스템 창문으로 업그레이드 되어 달라지는 집가 1m 제품 한 개당 12,000원에서 15,000원. 시공 수량에 따라 가격은 달라집니다. 냉난방비 절반으로 줄어 1년이면 투자비 회수, 친환경 소재 사용으로 안전합니다. 쾌적한 실내 환경 개선으로 가족 건강을 지켜줍니다. 무료 견적, 에너지 진단도 해드립니다.
제가 직접 하면 안 되나요? 꼭 전문가가 해야 하나요?
시공 전문가의 설치가 꼭 필요합니다. 고객님 창문에 맞는 제품 선별하여 창문 변형과 처짐에 딱 맞게 가공 설치가 필요합니다. 전문 시공 기술을 습득한 틈가드 시공팀이 시공하여 100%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상담과 견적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전화 상담 후 직접 방문해 현장을 확인하고 시공 계획을 안내드립니다. 시공은 평균 4시간에서 6시간 소요, 1년 무상 AS까지 제공됩니다. 추위에 난방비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 무상 견적해드리겠습니다. 문의 전화 010-3249-292. 감사합니다.